팔월 십사일 매일 성경 말씀 이사야 오십사 장 십칠 절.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의 묵상. 어떤 무기로도 우리의 번영을 막을 수 없다. 지금부터 인생의 걸림돌이 모조리 사라진다는 말은 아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들은 있는 우리의 털끝 하나도 건드릴 수 없다. 하나님이 계시는 한 우리의 미래는 아무도 건드리지 못한다. 그러니 숨어 다니지 말고 정면으로 돌파하라. 끝까지 기도하고 믿고 찬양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러면 하나님은 승리를 선물로 주겠다고 약속하셨다.